안녕하십니까. 건대역다물부동산TV 건대부동산박사입니다. 소개드리는 영상은 광진구 자양동 건대에 위치한 하이엔드 오피스텔 더라움 펜트하우스 69타입 영상입니다. 라움 69타입은 펜트하우스 오피스텔 357실 중에서 21실 규모로 동남향을 끼고 있어 남쪽으로는 롯데타워 및 한강이, 동쪽으로는 건대 및 아차산 조망이 특징입니다. 금년 5월 입주자 사전 점검 때부터 여러 차례 라움 펜트하우스 오피스텔을 개괄적으로 설명드렸지만 간략히 부연 설명드리면 우선 더라움은 광진구 최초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란 일반 오피스텔에 비해 여러 편의시설들이 영리치에 특화된 예를 들면 프리미엄 주거 서비스인 호텔식 하우스키핑 서비스, 발렛 파킹 서비스, 맞춤식 케어 버틀러 서비스, 풀무원 맞춤 식단으로 운영될 조식 서비스 제공 등이 있고, 더라움 테라스는 4층 전층을 입주민 전용 공간으로 구성, 멤버십 라운지, 카페, 레스토랑, 피트니스, 사우나 등이 그 외 특화된 공간으로 인피니티 풀, 루프 정원, 컨퍼런스룸 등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프라이빗한 특권으로 입주민만을 위한 연말 파티나 풀 파티 등이 국내 최초 social venue 라움의 멤버십 혜택으로 웨딩, 공연, 아카데미뿐만 아니라 하이 클래스 간의 소셜 네트워크 형성이 가능한 라움만의 하이엔드 오피스텔로서의 자존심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듯 하이엔드 오피스텔인 라움은 지난 2018년 12월 입주를 공사를 시작해서 금년 5월 30일 입주를 시작, 지금 한창 입주 중인 오피스텔입니다. 지상 6층, 지하 25층 규모의 오피스텔 357실로 주차는 456대가 가능합니다. 본 소개 영상인 라움 69타입뿐만 아니라 58, 72타입, 그 외에 입주 점검 착안 영상에서도 소개드렸듯이 내외부 편의시설, 옵션 등 구석구석 최상의 품질로 마감된 최상의 물건임을 누차 강조드렸습니다만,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과 자유진영 간의 공급망 재편에 맞물려 세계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미국의 고금리 정책 영향에 고환율, 고물가까지 겹쳐 우리 부동산 시장이 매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 거래 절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라움 펜트하우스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라움 69타입 시세를 보면은 매매는 15억에서 18억에, 전세는 10억에서 13억, 월세는 보증금 1억에 월 임대료는 380에서 500만원 선에 건대역 다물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의뢰되어 있습니다. 2018년 분양가와 현재 매매 시세가 비슷합니다. 이는 투자 물건의 공통 기준인 저평가, 희소성, 상승 여력이 맞물려 광진구 부동산 대장주로서 가치가 있는 물건임은 건대부동산 박사는 예측해 봅니다. 이상 건대역다물부동산TV 건대부동산 박사였습니다.